안녕하세요, 시우입니다. 오늘은 Reblum이라고 하는 괜찮은 피부 보정 소프트웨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인물 사진 보정에서 피부 보정을 하지 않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그만큼 제일 기초가 되는 작업 중에 하나인데, 사실 AI 기반으로 피부 보정을 해주는 프로그램은 되게 많죠. 근데 Reblum은 특이하게도 피부 보정에 집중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피부 보정 특화 툴이라고 하니까 피부 보정에 조금 더 힘을 쏟겠구나, 피부 보정만큼은 잘해주겠구나라는 신뢰를 가지고 가는 거죠. 제가 실제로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사용하고 있는 데스크탑에서 Reblum을 실행해 볼게요. 바로 Reblum이 실행되는데 뭐 설명드릴 게 없어요. 너무 간단하죠. 사진을 drag and drop으로 가져오거나 파일 탐색기 사용해서 원하는 파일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사진을 열어줬는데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메뉴나 기능 구성이 너무너무 심플합니다. 사실 제가 설명해 드릴 것도 별로 없어요. 그냥 여러 가지 만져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학습을 하실 수 있을 텐데, 가운데에는 사진이 보이고 오른쪽 메뉴 탭에는 스타일 탭이랑 fine-tune 탭 그리고 preset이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 촬영된 제 피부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텐데, 어, 사진을 보시면 어, 피부 깨끗한데? 보정할 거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사실 이미 Reblum에서 열자마자 피부 보정을 해준 상태입니다. 어, 말씀드리지 않으면 잘 모를 수도 있을 정도로 되게 자연스럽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Before after를 확인해 보면 어, 트러블들이 갑자기 막 나타나고 사라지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보면 진짜 피부 보정이 잘 됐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기능 하나하나를 설명해 드려 볼게요. 조금 더 자세히 확대해서 얼굴의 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타일 탭에 내추럴이랑 패션이 있습니다. 내추럴은 말 그대로 자연스럽게 피부 보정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설정인데, 피부에 있는 여드름 같은 트러블, 결점들 같은 것만 제거를 해주고 피부의 질감은 최대한 유지를 시켜줘서 자연스럽게 보여주도록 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추럴을 누르고 before after를 확인해 보면은 모공으로 대표되는 피부 질감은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제 입 주위에 난 트러블들을 중심으로 어, 피부 보정이 된 걸 볼 수 있죠. 이 다음은 패션인데요. 패션은 화보 느낌으로 당연히 트러블이나 결점은 다 지워주고요. 피부 질감까지도 어느 정도 밀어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근데 보통 피부 보정에서 피부 질감까지 많이 밀어주게 되면 부자연스럽게 느껴져서 굉장히 어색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좀 유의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많이 사용해본 결과 Reblum에서 패션을 선택해도 부자연스러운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굉장히 자연스러웠어요. 어, 지금 before after를 보시면 어, 모공이 많이 사라지고 피부 질감도 자연스럽게 보정을 해주면서 결점들을 지워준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내추럴이랑 비교를 해봐도 피부의 질감을 조금 더 소프트하게 바꿔주면서 과하지는 않게 보정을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 경험상 보통 남성 모델의 경우에 엄청 커머셜한 사진이나 뷰티 촬영이 아니고서야 남성분들을 대상으로 피부 질감을 많이 밀게 되면 좀 반사적으로 거부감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남성한테는 보통 내추럴 모드를 사용해주고 여성한테는 패션 모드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난 내추럴도 아쉽고 패션도 아쉬운데 이 중간 정도의 값은 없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당연히 세부적으로 원하는 만큼 조절이 가능합니다. 스타일 탭 아래에 파인 튠이라고 하는 탭이 있는데 여기에서 General Texture를 조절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을 커스텀해 주실 수도 있어요. 제너럴을 움직여주면 다시 트러블이 살아나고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제너럴은 그냥 쉽게 말해서 전반적인 보정 강도를 설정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좀 재밌는 게 이 제너럴을 거의 구십 정도 이상으로 올려주면 패션이 선택되고 그 아래로 내려주면 내추럴로 넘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정도의 기준치를 잡으시고 이 제너럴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텍스처는 피부 질감을 얼만큼 보정하느냐에 대한 설정이에요. 이 텍스처 값을 높여주면 피부 질감이 좀 소프트해지는 걸 볼 수 있고, 텍스처를 낮춰주면 피부 질감이 다시 원래대로 살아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는 톤이라는 탭도 있어요. 이건 얼굴의 붉은 끼를 어느 정도 사라지게 해주거나 다시 살려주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베타 기능입니다. 저는 이제 테스트를 해본다고 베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셨는데 아직은 좀 더 완성도 있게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해요. 아마 조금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도 톤 기능을 업데이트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스타일 탭에서 보정을 하거나 파인 튠에서 커스텀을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피부 보정을 맞춰줬다면 그 아래에 있는 preset을 조절해 줄 수가 있습니다. Preset을 눌러보면 high quality랑 fast 그리고 ultra fast가 있는데, 하이 퀄리티는 내가 정해준 스타일이나 커스텀한 값대로 얼굴이랑 몸 전체를 최고 품질로 처리해주는 가장 좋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Fast는 얼굴만 내가 설정한 대로 보정을 해주고 몸은 생략해서 시간을 확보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ultra fast는 얼굴에 여드름 같은 두드러진 트러블만 처리를 해주고 피부 질감까지는 무시하는 기능이에요. 당연히 하이 퀄리티를 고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왜 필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진이 뭐 다섯 장, 열 장 범위를 넘어가서 몇백 장 단위로 넘어가게 되는 경우가 있죠. 어떤 옵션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처리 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이 퀄리티도 되게 빨라요. 그래봐야 뭐 몇 초 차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제가 설명해드린 세 가지 차이를 고려하셔서 행사의 중요성이라든지 모델한테 필요한 피부 보정의 정도를 잘 찾으셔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여러 장의 사진을 Reblum에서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괄 보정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장점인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제가 웨딩 스냅을 촬영한 사진 샘플로 한 일곱 장 정도를 한 번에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지금은 사실 한 일곱 장 정도로 보여드리려고 간단하게 보여드리지만, 사실 이 정도 촬영이 되면은 몇천 장 촬영해서 집에 와서 select을 마쳤다고 하더라도 최소 몇백 장 정도가 피부 보정을 해야 될 사진들로 남아있어요. 그 몇백 장을 사진을 불러왔다고 했을 때 일괄 처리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제가 가져온 사진은 남성분의 얼굴만 있는 웨딩 사진들인데, 남성분이기 때문에 내추럴을 선택해 줬는데 before after를 확인해 보면 정말 자연스럽게 또 피부가 보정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어, 이렇게 내추럴을 선택해 준 다음에 세이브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장할 곳을 선택해주고 오픈을 누르면 그냥 Reblum이 알아서 전체 사진에 내가 선택한 내추럴 값을 입혀서 하나하나 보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하이 퀄리티를 설정해 놨는데 high quality RAW 파일을 했을 때 요 정도 시간이 걸린다는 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로우 파일을 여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워크플로우 효율성이 참 좋아지는데, 촬영 다녀와서 select 마친 사진들 Reblum에 쭉 불러와가지고 피부 보정 모드를 원하는 대로 걸어준 다음에 세이브 버튼 눌러놓고 뭐 짐 정리하고 할 일 하고 오다 보면은 다 피부 보정이 돼서 어딘가에 저장이 돼 있다는 거죠. 그렇게 피부 보정 셋업이 완료된 사진을 평소 사용하시는 포토샵이나 라이트룸 같은 툴에서 여셔가지고 나머지 보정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피부 보정에 써야 하는 시간을 생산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포토샵에서 여성분 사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한 몇십 장 정도 혹은 열 장 이내의 사진을 보정할 때 Reblum으로 불러와서 내보내기 한 거를 다시 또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에 가지고 오는 과정이 좀 번거롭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경우에 포토샵이나 라이트룸 그리고 캡처원에서 플러그인으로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진을 불러와서 간단하게 뭐 노출 보정이랑 톤 보정을 해줘 볼게요. 이렇게 톤 보정을 마치고 열었을 때 이 포토샵에서 필터를 누르고 Reblum 탭에 들어가서 Reblum Retouch를 실행시켜주면 우리가 아까 봤던 Reblum 소프트웨어 유아이랑 똑같은 플러그인이 실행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내추럴이나 패션 혹은 커스텀 값을 입력해 주시면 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성분한테 패션을 먹였더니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before after를 확인해 보면 다크서클이라든지 피부에 나있던 작은 트러블들이 사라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질감을 밀었더니 훨씬 더 여성분의 피부가 더 좋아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피부 보정을 마치고 오케이를 누르면 그냥 포토샵에 바로 적용이 되게 됩니다. 어, 레이어를 하나 복제해 주셔서 이 위에 Reblum으로 피부 보정을 입혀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원본으로 돌아가시기도 쉽고 이 불투명도 조절을 좀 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텍스처를 주실 수가 있거든요. 아, 내가 피부 보정 Reblum 참 잘하는 것 같아. 근데 메인 보정은 포토샵에서 할 거야. 이래가지고 막 이 앱 열었다가 저 앱 열었다가 이 앱 열었다가 왕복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사용하는 포토샵, 라이트룸, 캡처원에서 여셔가지고 Reblum으로 피부 보정 입혀주고 원하는 작업 그대로 워크플로우 끊김없이 이어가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남녀 커플 모델이 나온 사진을 가지고 와봤어요. 똑같이 플러그인으로 Reblum을 열어볼 건데 이 사진은 인물이 두 명이죠. 그리고 남녀가 각각 있죠. 필터를 눌러서 똑같이 Reblum Retouch를 열어주시고요. 플러그인을 실행시킨 다음에 화면을 봤더니 아까랑 조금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바로 All, Face 원, Face 투라는 탭이 생겼어요. All은 인물 구분 없이 그냥 전체 인물에 다 내추럴을 입힐게, 패션을 입힐게 라고 설정하는 탭이고, Face 원, Face 투 같은 탭은 Reblum에서 인물을 인식해가지고 구분을 지어놓은 탭입니다. 지금 남자, 여자를 잘 잡았죠? 지금 기본으로 패션이 입혀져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성한테 패션을 입혔더니 조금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추럴을 걸어줬더니 훨씬 더 자연스러운 질감이 살아난 걸 볼 수가 있고요. 여성분 선택해서 여성분은 Fashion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래서 남성 여성분의 전후를 비교해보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모르고 보면 보정했다는 걸 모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보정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이런 피부 보정이나 얼굴 인식 자체가 네트워크 기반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작업한 사진들이 클라우드에 업로드가 되거나 뭐 AI 학습에 사용되는 게 전혀 아니고요. 로컬로만 처리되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나 사생활 보호 그리고 모델 보호 측면에서 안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 유료 프로그램인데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번에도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할인코드 가지고 왔고요. 웬만하면 무료 체험을 꼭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기를 추천해드리는데, Reblum은 카드 등록이나 나중에 뭐 자동으로 결제되고 이런 거 없이 칠 일 동안 무료 체험이 가능합니다. 마침 내가 대량으로 피부 보정할 사진이 있었는데 귀찮아서 미루고 있었다, 아니면 얼마 전에 그런 이벤트 촬영을 하고 왔다 하는 분들은 이참에 뭐 Reblum 구경도 좀 하실 겸 체험도 해보실 겸 칠 일 무료 체험 기간 이용하셔서 묵혀놨던 사진들 쭉 보정하시는 거 전 추천해드립니다. 그렇게 체험을 해보시고 마음에 들어서 내가 쭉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결제를 하시면 되는데, 월구독, 연구독, 그리고 영구사용 옵션이 있습니다. 연구독이랑 영구사용은 삼십 일 무료 환불제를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최대한 이런 기간들을 활용하셔서 신중하게 사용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를 결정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특히 스냅 사진 많이 촬영하시고 인물 사진을 주로 업으로 하시는 분들 추천해드리고요. 특히나 대량으로 촬영하는 일이 많아서 내가 피부 보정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쓰고 있었다, 에이아이로 피부 보정을 하고 있기는 한데 그 워크플로우가 굉장히 비효율적이었다 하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최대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의견이 있으시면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내용으로 인사드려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